He hecho lo que me pediste. Está muerto.
¿Y el disco? ¿Juras mantener los principios de nuestra orden y todo lo que representan?
Lo juro.
¿No compartir nuestros secretos ni divulgar la naturaleza de nuestra obra?
Lo juro.
¿Desde ahora y hasta la hora de tu muerte? Sea cual sea el precio.
Lo juro.
Entonces te acojo en nuestro seno, hermana. Juntas propiciaremos el amanecer de un nuevo mundo, en el cual nuestras manos asegurarán que todas las cosas encuentren su justo lugar. Hija mía, ahora eres una de nosotros. Que el Padre del Entendimiento nos guíe.
Que el Padre del Entendimiento nos guíe.
이게 엔딩이야. 아, 이 집에 <laughs> 스토리가 뭐 이러냐. 아유. 크레딧도 그냥 이 끝이야? 시민이를 암살하라는데요? 시민이가 어디 있는데? 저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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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떨어질 뻔했네요.
¡Ah! ¡No funciona! ¿Por qué? No lo puedo entender. No puede ser. Me niego a creerlo. Tantos años perdidos. Una vida entera de sacrificio y... Tenemos todas las piezas, estoy segura. A menos que...
어이 씨발 깜짝이야. 저걸 다 잡아야 되는 거임?
¿Por qué?
Puedes culpar a De Ferrer de lo de Chichén Itzá, pero no me engañas.
Hija mía. No.
¿Hija? Solo dos personas pueden llamarme así. Expulsaste a una y sacrificaste a la otra. Digitalis. Mataste a mi padre con tus cuidados y tu tónico. ¿Por qué? ¿Porque nunca te amó de verdad? Y Jan, mi madre, robaste a su hija y la enviaste lejos. La mantuviste esclavizada a pesar de que mi padre la liberó. Y ahora intentas devolverme a ese mismo destino.
Al servicio de la humanidad. Por el fin por el que fuiste creada, Abelín. Para el que todos fuimos creados. El fin más elevado.
Yo no te serviré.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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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저걸 끼워야 되는구나.
Eva nos guiará en la guerra de las generaciones.
Habrá grandes sacrificios, grandes pesares para acabar con la esclavitud de los humanos.
Es hora de reclamar nuestra libertad. ¿Estás con nosotros?
Lo estoy.
Eva nos guiará.
Eva nos guiará.
Se ha terminado.
참 심오하네. 엔딩이 좀 그런데요. 저걸 만약에 내가 분명히 시민이를 다 죽이지 않은 것 같은데 한 명을 내가 못 죽인 것 같은데 내가 기억을 못한 건가 그냥? 아무튼 다 죽이고 나면 요런 엔딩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양엄마를 죽인 엔딩이 나온다 그러던데, 만약에 이제 그걸 다 못 모으고 엔딩을 보면 템플 기사단에 가입하고 이제 템플 기사단 짱짱짱 하면서 그렇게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엉겁결에 이제 진짜 엔딩을 보게 된 셈인데, 그냥 그렇습니다. 원래 이제 콘솔판으로 나온 게임이라서 그런지 총평하자면은 원래 콘솔 게임으로 잠깐만요. 아우 시벌이야. 앞에 얘기 이거 총평에 넣으면 안 되겠지. 스포일러 당한다고 사람들이 지랄하겠지, 그지? 하지도 않을 거면서. 자, 여기서도 총평입니다. 총평하자면은 일단 스토리가 상당히 색다른 게임이었고요. 내가 스토리가 굉장히 좋았다 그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다른 시리즈하고는 좀 많이 색다른 게임이었고, 콘솔용으로 나온 게임이라서 그런지 게임이 좀 많이 부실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부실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그렇습니다. 사실 어떤 의미에서 좀 그렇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건 이제 시작한 게임이기 때문에 엔딩 볼 때까지 계속 달리긴 했고, 이제부터 좀 여러가지 장단점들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어쌔신 크리드 3하고 비슷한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 배경은 비슷하고 공간적 배경은 어쌔신 크리드 3는 이제 북아메리카고, 북아메리카 동해 아니고, 그죠? 요거는 이제 북아메리카 남부 해안인데, 북아메리카 남부라 그러면 이제 멕시코만 북쪽을 의미하겠죠, 그죠? 누벨 오를레앙 지역을 주로 배경으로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주제나 그런 게 좀 비슷한 게 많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3가 이제 민주주의 짱짱짱, 미국 짱짱짱이 주제였다면은 어쌔신 크리드 리버레이션은 민주주의 짱짱은 모르겠고 노예 해방 짱짱 이런 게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콘솔판으로 나왔기 때문에 PC판에 비해서 좀 이것저것 많이 부실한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스토리텔링 방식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특히 나중 부분은 모르겠는데 좀 스토리가 진전되면은 그럭저럭 감안하고 플레이할 수 있겠는데, 가장 첫 부분은 뭐가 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맨 처음에 이제 애 닭 잡는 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막 이야기가 갑자기 막 시간이 쭉 진행돼가지고 플레이하게 되는데 이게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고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아마 콘솔 한계상 그렇게 만든 게 아닌가 싶고, 용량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테니까 그죠? 그런가 싶고, 스토리를 그럭저럭 만들긴 했는데 근데 그게 순수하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어쌔신 크리드 3하고 별개로 어쨌건 그냥 스토리가 되게 엉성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별로라고 저는 느끼고, 그런 의미에서 워싱턴 왕의 폭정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워싱턴 왕의 폭정은 어쨌거나 좀 단촐하고 그리고 모자라긴 해도 스토리를 표현하려고 공을 좀 들이긴 했거든요. 자기 나름대로 3부작으로 나누기도 하고 그랬는데, 리버레이션은 워싱턴 왕의 폭정보다도 좀 별로입니다. 근데 반대로 워싱턴 왕의 폭정이 그냥 단순하게 확장팩 캠페인이라서, DLC 캠페인이라서, 확장 캠페인이라서 되게 게임 전체적인 구조가 단순하다면 리버레이션은 그것보다는 조금 본편 게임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면 할 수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무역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워싱턴 왕의 폭정 같은 그런 DLC 캠페인보다는 본편 게임의 어떤 완성도에 가깝고, 본편 게임이 이제 전체적인 구조와 비슷하고 다만 완성도는 되게 떨어집니다. 완성도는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본편을 따라해 볼 만한 그런 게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맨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그냥 워싱턴 왕의 폭정하고 똑같다라는 평가는 제가 사실 잘못 얘기한 거라 그랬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플레이하다 보니까 제가 튜토리얼도 제대로 안 끝내고 이제 그 게임을 막 얘기를 했더라고요. 얘기를 한 거더라고요. 한참 지나니까 튜토리얼 씨발 <laughs> 그게 끝난 거더만. 아무튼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워싱턴 왕의 폭정보다는 본 게임보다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본 게임 느낌으로 그냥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 그러면은 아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워싱턴 왕의 폭정처럼 그냥 달려보는 스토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워싱턴 왕의 폭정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막상막하라고 할 수 있고, 리버레이션이 워싱턴 왕의 폭정보다 본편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의 완성도는 좀 더 낮지만, 구성도나 그런 게 낮지만은, 근데 워싱턴 왕의 폭정처럼 또 그렇게 공들여서 만든 스토리나 그런 건 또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 수집 요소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좀 많이 불편합니다. 예를 들면 귀족일 때 먹을 수 있는 브로치 같은 거 장식품하고, 그 다음에 노예일 때 먹을 수 있는 부두술사 아이템이나 이런 거, 그 다음에 암살자일 때도 뭐 먹을 수 있나 잘 모르겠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는데 그게 되게 좀 번거롭습니다. 우리가 옷을 필드에서 그냥 갈아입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의상함인가? 아무튼 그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건물들이 있어요. 그 건물에 가야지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데, 근데 미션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갈아입을 수 있는 옷도 되게 제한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맵 전체에 빠른 이동이 없습니다. 빠른 여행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거 빠른 여행이 아니라 직접 그쪽으로 가면 다른 지역으로 이제 워프하게 해준다, 뭐 그런 의미의 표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든 수집 요소를 모으기가 좀 많이 까다로워요. 콘솔 게임 사놓고 콘솔 사놓고 게임 사놓고 정말 할 게 없어가지고 나는 이거에 인생을 바쳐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렇게 찾아서 하시는 게 아마 가치 있는 그런 거라고 가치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굳이 그래서 모을 수 있을 만큼은 일단 맵에 뜨는 만큼은 다 모았지만은 보물 같은 건 다 열고요. Viewpoint 다 열고 그랬지만은 저는 막 맵에 안 뜨는 그런 것들은 모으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악어알이나 아니면은 일기장이나 악어알이나 아니면 엄마 일기장이나 그 다음 또 뭐죠? 브로치 그러니까 장신구들 있죠, 그죠? 장신구들이나 아니면 부두술사 그게 아니면 뭐 외국인 동전, 어쌔신 동전인가? 아무튼 그런 것들이요. 맵에 바로 뜨지가 않아요. 지도를 사거나 그런 것도 없고 viewpoint를 다 열어도 맵이 다 열리는 것도 아니고 그 부분은 또 3하고 비슷하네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지도에 다 뜨지 않아가지고 그걸 일일이 찾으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뭐 공략을 보든 아니면 맵을 정말로 이제 전부 다 돌아다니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찾아야 돼요. 그게 근데 쉽지가 않겠죠 당연히. 저는 그렇게 시간을 써가면서까지 모든 수집 요소를 다 모아야 되는지까지 모르겠고, 만약에 파크라이처럼, 그러니까 만약에 그 수집 요소를 유비에서 다 모으도록 그렇게 생각이 있었다 그러면은 파크라이처럼 아예 그냥 지도에다가 다 표시가 되도록 어디 있는지, 그래서 그 지역에 가서 우리가 탐험하고 그 다음에 찾고 그 다음 고민하고 그럴 수 있도록 그렇게 게임을 만들어 놓은 게 맞지 않나 싶고, 요 리버레이션하고 비슷한 게 예를 들면 어쌔신 크리드 1에 나오는 깃발 있죠. 뭐 성전 기사단 깃발이라든지 아니면 어쌔신 깃발이든 요런 깃발들이 맵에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가지고 그걸 일일이 사람들이 다 그냥 온맵을 뒤지고 다니면서 찾아야 되는데, 사실 그런 거는 별로 좋은 수집 요소가 아니거든요. 그냥 사람들 고생시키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게 좀 별로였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3의 본편에 나오는 깃털 같은 거 있잖아요. 깃털 같은 거는, 깃털이나 아니면 보물 같은 거는 위치가 좀 족같긴 하지만은 찾는 방법이 좀 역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쨌건 상인들한테 지도를 사가지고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그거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리버레이션은 오히려 퇴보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워싱턴 왕의 폭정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캠페인을 되게 간소화시켜가지고 그냥 달리라고 만들어 놓은 캠페인이기 때문에 사실 메인 퀘스트 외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리버레이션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본편 게임이 가깝게 그래도 구현화시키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준 본편 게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근데 예를 들면 수집 요소들도 이것저것 있고 그렇긴 하지만은 재밌는 게 무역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쌔신 크리드 3에서 무역 선단이나 아니면 그 뭐죠? 무역 마차 같은 걸 보내는 것처럼 여기서도 무역으로 이제 무역 선단을 보내가지고 이익을 남길 수 있는데, 게임 후반으로 갈수록 보낼 수 있는 무역 그 뭐죠? 배들의 양은 늘어나고, 배들의 양도 늘어나고, 그리고 그 뭐죠? 도시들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걸로 돈을 벌어서 재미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애초에 요 게임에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이것밖에 없기도 하고, 아니면 보물상자 여는 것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게 좀 흥미롭긴 했습니다. 약간의 전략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전략하고 아무것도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요 게임이 아무튼 그런 전략성이 있더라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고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가 퀘스트인 경쟁자 제거하는 퀘스트를 하고 나서, 암살하는 퀘스트를 하고 나서는 이제 그걸 통해서 구입한 상점에서도 무역 메뉴를 건드릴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제 미련하게 본부까지 찾아가지고 무역 상단을 일일이 조정하고 그 다음 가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저는 나중에 이걸 알아가지고 좀 후회했습니다. 자, 그리고 권총 중에 네 발을 한꺼번에 쏘는 권총이 있습니다. 더블 배럴이 아니라 네 발. 더블이 아니건 뭐냐 그러면 쿼드 배럴인가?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한 번에 네 발을 쏠 수 있는 그런 권총이 있어요. 한 번 장전할 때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활용면에서 되게 유용하기 때문에 사가지고 이제 캠페인 하시는 동안 좀 유용하게 쓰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권총이 소리 나는 것 빼곤 사실 제일 좋은 무기고, 권총만큼의 효율성은 없지만은 그래도 암살이나 그런 거에 특화된 무기가 바람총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바람총은 재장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사실 그렇게 쓰거나 많이 쓰거나 그러진 못해요. 딱 이제 특정 요인들만 암살할 수 있을 정도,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 그렇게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리버레이션이었습니다. 사실 좀 처음 할 때는 이걸 왜 시작했나 내가 좀 후회를 했었었는데, 어느 정도 게임이 진행되고 나서부터는 그럭저럭 그냥 옛날 게임 한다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최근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기대하고 아니면 본편 같은 그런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기대하고 하시면 좀 많이 실망하실 거고, 그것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아마 워싱턴 폭정이 너무 실망했다 그러면은 그나마 하실만 할 겁니다. 전 점수를 준다 그러면 6점이나 6점 정도, 6점이나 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되게 좋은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막 엄청 못 만든 그런 게임은 아닙니다.
자, 이거 올라가면은 방송, 예, 후한데 워싱턴의 폭정을 제가 4점 정도 줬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5점 줬다는 거는 막상막하야, 막상막하. 예를 들면 게임 하나는 팔이 없고 하나는 다리가 없는 거예요. 자, 아무튼 요거 끝나면은 방송 종료할게요. 동철씨는 재밌게 봤습니까? 여기 기노 이거. 그래, 고맙습니다. 야동 본다고 오해받으셨다는데. 네. 엉덩이 해방. 그 엉덩이 해방 그 제목 보고 그렇게 오해하는 새끼들은 자기 머릿속에 든 게 그밖에 없어서 그래요. 뭐 자기 엉덩이를 해방시키고 싶겠지 뭐. 아, 제목을 그렇게 제가 지었으니까. 자, 기다리겠습니다. 야씨가 엉덩이 엉덩이 안에 신념 해방이라는 게 그렇게 제목을 번역하면 너무 야하잖아. 너무 문어체 같잖아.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엉덩이에 신념 그러는 게 좋은, 엉덩이의 해방이라 그러는 게 좋은 거야. 생각해봐요. 3인곡에서 정철이 아무리 선조 좋아요, 님 짱짱이요, 유지라 해도 결국에는 쫓겨나서 귀향 가는 밖에 답이 없어요. 적당한 게 좋은 거야. 적당한 게. 엉덩이 안에 신명, 신념, 한 명만 섬긴다 그런 거. 자, 아무튼 좀 덜 된 게임임. 덜 된 게임임. PC 버전 기대하지 마세요. PC 버전보다 조금 못합니다. 그거 감안하고 하셔야 됩니다. 하시려 그러면. 뭐야, 아직 안 끝났네. 얘는 또 뭐임?
새끼들이 뭐 이렇게 숨겨놓은 게 많아. 그냥 엔딩 이후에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임? Hello Korea. From Romania, I'm my friend, new nickname. Ah, you are. Yeah, I remember you. Nice to meet you again. How are you doing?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은데. 예. 일단 잠깐만요. 네네네, 예전부터 보던 양반이 하나 있었어요. 데이터베이스 보면 이런 거 볼 수 있잖아요. 자, 잠깐만요. 영상 끊고. Yeah, this is Assassin's Creed 3 Liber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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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요거 끊고요. 데이터 한번 쌓인 거 보면서 정리하고 완전히 방송 종료하도록 할게요. 아, 아니다. 이 방송 끊어야겠다. 잠깐만요.